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 여행 중 잠시 부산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있는 부부 무차초스예요. 한국인이라면 절대 모를 수 없는 부산의 상징, 자갈치 시장. 그런데 지금 수십 년을 이어온 그 골목이 곧 사라진다는 사실. 부산 사람들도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이 거리가 그럼 싹 다 전부.
예, 여기는 우리가 있는 데는 4차선 도로가 생기고.
분위기는 이제 사라지겠네 그럼.
그렇지. 이게 이제 노후 분위기는 이제 마지막에 있는.
그래서 부산과 사랑에 빠진 저희가 그곳을 찾아가 봤어요. 함께 가보실래요?
왼쪽으로 좀 가게 100, 300도로 아, 물러가야 전망이 경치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정이 넘친다. 정이 넘쳐.
이쪽으로 가야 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계여행하고 있는 부부 무차초스예요. 지금은 재정비차 잠깐 한국에 들어갔고요. 부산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 해운대 같은 되게 유명한 관광지는 아니고 산복마을이에요.
산복마을 처음 들어봤어.
산복마을.
여기 그림이 딱 있네.
여러분 여기에요. 산복마을. 경사 주거지의 새바람. 저희 집이 한 이쯤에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저희가 여기서 살 때 제일 걱정했던 게 왔다 갔다 하는 걸 엄청 걱정했는데 여기가 진짜 새바람은 맞아요. 왔다 갔다 하는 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엘리베이터가 딱 있더라고요.
엘리베이터가 딱 이거 보이세요? 엘리베이터 있는 거? 걸어서 갈 필요가 없다고. 그리고 일로 오면은 여기 전망대도 있다고? 저기가 영도거든요. 영도? 저희 집에서 딱 보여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가보려고요.
맨날 보기만 했잖아.
응.
그러니까 이 동네가 관광지는 아닌데 너무 좋아. 여기 지금 영도가 딱 보이잖아요. 저희 동네가 여기입니다. 이 반대편. 산복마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거 보셔야 된다고요?
전망대야 진짜.
그리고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또 푸니쿨라가 있네?
푸니쿨라라니 뭐 경사 엘리베이터.
경사 엘리베이터. 근데 공짜네?
이런 거 외국 가면 타잖아요. 경사 엘리베이터. 푸니쿨라.
이 집도 너무 예뻐.
이 집들도 너무 예쁘고
이런 계단 봐봐. 너무 예쁘지? 감성 있어.
영화에 나올 것 같아.
청춘영화, 청춘영화.
<laughs> 저기 부산 바다가 빼꼼히 보입니다. 여기서 다시 푸니쿨라 경사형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난 한국에서 이걸 처음 봐.
나도.
푸니쿨라를 처음 봐. 한국에 이거 있는 데가 또 어디 있을까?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저희는 처음 봐요. 그래서 이렇게 타잖아요? 타고 1점 누르면은 그냥 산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부산이어서 그렇지 외국이었어 봐.
이거 얼마 줘야 돼? 이거 몇만 원 줘야 돼?
이거 한 5,000원, 최소 5,000원이다 이거. 저희가 내려온 동네입니다, 여기가. 지금 올라가요 또 하나.
이제 산 내려왔고요. 바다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런 길 너무 느낌 있다. 길은 있지?
길 있어. 쭉 내려가면 되는데 정확하게 어디가 나오는지 모르겠어.
<laughs> 가다 보면 나와. 길은 다 이어져 있어. 아, 이런 분위기는 진짜 요즘에 찾기 힘든데 외국에 온 것 같아.
여행하는 거 같지?
근데 물론 여기 사시는 분들은 불편하겠지.
그치.
여행으로 우리가 여기 지나가니까 이게 느낌이 있어 보이는 거지.
근데 우리가 동네를 여기 한 건 되게 잘한 것 같아. 이런 해운대나 이쪽 말고.
맞아, 맞아. 해운대 광안리 갔으면
또 좋았겠지.
<laughs>
<laughs> 여러분, 한국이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 한국에 살아서 전혀 느끼지 못했던 것. 그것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아주 싼 가격에 여기저기서 먹을 수 있다.
이런 거. 이게 외국 여행하면 정말 그립습니다. 외국 살다가 한국 오면 이게 제일 좋아요, 진짜.
그리고 진짜 맛있어요.
유럽은 모르겠는데 중남미 쪽은 커피 한 잔 마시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
그리고 생각보다 비싸요.
그리고 아이스는 아예 없고 거의
아이스 시키잖아요? 그러면 뜨거운 거에 얼음 한 두 개 올려주거든요?
얼음을.
그럼 얼음이 없어져 있어. <laughs>
그리고 미지근해져 이제 커피는. 바다 냄새 난다, 바다 냄새. 바닷가 따라 좀 걸어보자. 아, 여기는 충무동 새벽시장이랍니다, 여러분.
그냥 좋지.
느낌이 너무 좋다.
여기가 찐 아쿠아리움이네.
살아있는 아쿠아리움.
근데 귀여운 거 보소?
우리나라는 이런 거 참 좋아해.
<laughs>
지금 저기 보이는 곳이 저희가 지내는 동네예요. 아까 내려온 곳. 산복마을.
산복마을.
저기서 왔습니다, 오늘.
근데 진짜 산 중턱에 집이 있다.
그러니까. 그리고 바다도 꽤 깨끗해.
인천이랑 다르지?
인천이랑 달라.
그 서해 느낌 아니지?
진짜 부산은 부산이다.
요런 풍경 좋지?
그러니까.
이게 영도다리예요. 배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열린대요.
그 런던의 타워 브릿지처럼. 부산의 영도 브릿지.
영도 브릿지.
<laughs> 그렇지.
있어 보인다. <laughs>
진짜 느낌 너무 좋다, 부산.
되게 풍경이 익숙한데 낯설죠?
그러니까. 유라리 광장. 아, 여보. 국도 7호선의 시점과 종점이래. 이 부산에 속속들이 뭐가 많네.
좀,
우리가 진짜 잘 몰랐어, 이런 거를.
맞아. 좋다. 여보, 우리 집 계속 보여. 아, 풍경 진짜 멋지다.
너 저거 약간 오페라하우스 같지 않아? 자갈치시장? 시드니 내가 안 가봤지만 오페라하우스 같잖아.
그 오페라 하우스는 조개 껍데기를 형상화했다면 이거는 갈매기를 형상화한 거.
그렇지.
이게 더 좋지. 여기는 밥도 먹을 수 있는데.
<laughs>
오페라 하우스는 밥 안 주는데. 여기는 회도 준다고.
거기 입장료도 있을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부산이랑 시드니랑 다를 게 있나?
여기가 바로 한국의 시드니다.
그렇지.
근데 미안한데 우리 영도 언제 가? 도대체 이 다리는 언제 건널 수 있는 거야?
여러분 넘어왔습니다. 영도.
저희가 영도에 온 이유가 떡볶이 먹으러 온 거거든요. 백설대학이라고. 근데 지금 버스가 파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택시를 타고 가려고 하는데 택시비가 여기서 지금 2km 정도 되는데 10,000원이 나옵니다. 떡볶이 값보다 택시 값이 지금 더 많이 나올 상황이에요.
내가 진짜 떡볶이 먹으러 <laughs> 택시 타고 가는 게 맞나 싶다.
아이고.
이래 안 돌면 올 수가 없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여기 뭐 자갈치 시장 앞에 노포 많잖아요.
예.
그게 곧 사라져요?
아, 그거는 저 재래시장을 새로 짓거든요.
아,
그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글로 이제 다, 아,
근데 지금 이제 부산시하고 지금 다툼이 있는 게 뭐가 하면 시설이 미비한 점이 있으니까 예, 예.
예. 아니, 아직, 응, 응.
그거를 해줘야 들어가겠다.
그치.
아, 이제 그래가 지금 말씀이 붙어 있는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결이 나는지 그거는 난 그거까지는 난 모르겠고.
아, 오른쪽에, 백설대, 여기.
저기 있네.
예, 예, 예.
봤어요, 봤어요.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여기 택시 타고 오는 거지, 여기를?
포장해서 안에는 쉬는 시간, 포장만.
왜? 못 먹어? 어묵 하나 드시면 돼요. 800원입니다.
나 어묵 하나 먹고 가요.
먹어, 먹어. 여기 쪼르동이 원래 메인 메뉴래.
이게 뭔데?
못 먹는다, 오늘 근데.
이거 어묵 하나랑 저 떡도 하나.
아, 떡은 저 떡볶이 떡이라고.
아.
여보, 파는 거 아닌데 왜 먹으려고 그래? <laughs> 여기가 영도입니다.
야, 좋다.
놀러 오세요. 영도 좋다.
야, 이게 택시비 10,000원 내고 사온 그 김밥이다.
떡볶이랑 김밥 8,000원?
좀 더 살걸. 아까는 막 문 닫는다 해가지고 마음이 급해서 그냥 주문했거든? 와.
아, 한국에서 처음 먹는 김밥 아니야?
제가 어제 김밥 싸드렸잖아요, 선생님.
아, 이런 진짜 김밥.
내 김밥은 가짜 김밥이야. <laughs> 내가 그냥 떡볶이 시킨 게 아니라 만두가 들어간 떡볶이 시켰거든?
색깔이 맛있어 보이긴 한다.
이게 진짜 부산 스타일 떡볶이야. 양념 진하고 꾸덕하고.
나 처음 먹어보는데? 부산 스타일 떡볶이는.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떡볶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로 진짜로. 사람들이 줄 선 이유가 있네. 진짜 부산 스타일 쌀떡, 떡 굵고.
택시비가 아깝지 않다?
응. 진짜 딱 부산 하면 떠오르는 떡볶이 맛이야.
역시 부산이 물가가 서울보다 싼 것 같아.
응.
왜냐면 이렇게 먹잖아? 무조건 10,000원 넘어, 이거 서울에서. 근데 여자들은 왜 떡볶이를 좋아해?
모르겠어. 근데 남자들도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 많아. 그냥 떡볶이는 다 좋아해.
남자들은 만나서 야, 떡볶이 먹으러 가자 이런 얘기는 안 하잖아.
나 맨날 학교 마치고 떡볶이 먹었는데. 컵으로다가.
여고생들의 추억이 마치 계속 이어지는 거 아니야? 커서도.
그 남학교 앞에는 뭐 있었는데? 돈가스집 있었어?
아, 그런가 보다. 아, 제육이랑 돈까스. 그래서 남자들은 커서도 그걸 찾고 여자들은 떡볶이를 찾는 건가?
응. 근데 학교 앞에 떡볶이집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자기 학교 앞 떡볶이. 맨날 내가 컵으로 팔았거든? 항상 나는 컵 3개씩 겹쳐져 있었어. <laughs>
그게 이유였나 보다.
그런가 보다. 그래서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이 많은가 보다, 여자 중에서. 나 빵 먹을 거야.
빵 먹으러 등산하는 게 맞아?
어.
아니, 떡볶이 먹으러 택시 타고 빵 먹으러 등산하고
<laughs> 이제 이게 맞잖아, 이제 밸런스가.
빵 먹으러 저희 산꼭대기 갑니다.
<laughs> 저희가 지금 소금빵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제가 요즘에 스레드를 하는데 그 스레드를 통해서 알게 된 팔로워가 여기 근처에서 빵집을 한다고 먹으러 오라는 거예요, 댓글로. 그래가지고 소금빵 워낙 좋아하고 또 소금빵 맛집이라고 하니까 빵 사 먹으러 가야지. 근데 진짜 부산은 언덕이 많구나. 방금 떡볶이를 먹었지만 조금만 지나면 배가 꺼지는 아주 신기한 부산이야.
갈수록 경사가 높아져. 어? 이 경사가 느껴지실까요? 그래도 산이 많아서 새가 많다.
그건
그건 좋다. 우리가 외국 생활하면서 되게 좋았던 게 새소리 많이 듣는 거였잖아.
새가 많아가지고. 와, 여기 경치 봐. 경치 한번 보고 가실게요. 와.
이런데 빵집이 있을 곳이 아닌데 아무리 봐도. 아, 저기 있긴 있다.
진짜? 하늘과 가장 가까운 빵집이다.
또 그걸 찾아오면 우리는 뭐지?
아, 진짜 나 소금빵 진짜 많이 먹었거든. 아이고.
그리고 바로 인사드려. 스친입니다. <laughs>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높아요? <laughs>
높죠?
안녕하세요.
저 깜짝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카메라 괜찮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괜찮아요.
분명히 떡볶이 먹고 가거든요? 배가 다 꺼졌어요.
<laughs>
소화되고 좋네.
아, 좋네, 좋네. 빵을 담아보겠습니다.
빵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버려가지고.
아, 너무 신기해요.
연예인 보는 것 같아. 나 맨 처음 본 게 언제 봤냐면, 저 꼬미꼬
아, 영상도 보셨어요?
아,
아!
그 가서 만났을 때, 예, 지갑 탄다고 할 때 그때부터 막 보기 시작.
네네네네. 아, 진짜 옛날 영상이었구나. 멕시코 아저씨 자전거 탈 때.
그때부터 보기 시작했어요. 최근에 다시 알고리즘에 뜬 게 크루즈.
크루즈?
아, 남극 크루즈. 아.
그거 알고리즘 다시 떠가지고 봤는데 갑자기 어제부터 스레드에 뜨기 시작한 거야.
스레드를 하고 있다.
오, 왜 여기 있어? 이러고.
<laughs>
진짜 신기하다. 아, 와, 너무 많아.
와.
진짜 맛있겠어.
내가 한번
바지.
굶었어? <laughs> 며칠 굶은 사람처럼 먹어.
이거 진짜 맛있다. 먹어봐.
한 빵 잘 먹어요. 아니, 우리 영상까지 봐주신 구독자님이셨네. 그냥 쓰레기 친구가 아니었네.
그러네. 영도 오시면은 백석대 가서 떡볶이 드시고 그리고 운동하셔야죠. 산 한번 타시고 여기 브레도 오셔가지고 소금빵 드시고 가세요. 여기가 진짜 맛있어.
좋네. 구독자님 빵집에도 와보고 또 할인도 해주시고 서비스를 두 개나 주셨어요. 이거랑 케이크까지.
아, 뜨거워. <laughs> 진짜 뜨거워요. 네. 아, 미쳤다. 헉, 여기 안에 있어. 이거 고구마. 진짜 맛있어요.
<laughs>
<laughs> 그 부산이 다이나믹 부산이잖아요. 왜 그런지 알겠어요.
여행하는 것 같아요.
<laughs>
뭐?
우리는 다이나믹하지 않은데.
진짜 다이나믹. <laughs> 대박.
어. 그래서 둘이 가면은 배 터져서 나와요.
그러니까, 그냥 코스로 먹을 수 있는? 아, 네.
멀지도 않아. 일단 빵 너무 맛있어. <laughs> 브레도 빵집에서 빵 너무 맛있게 먹고 진짜 배가 너무 불러서 <laughs> 좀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서비스도 많이 주셨어. 저기 알려주셨어. 저 전망대 좋다고.
여기서 한 20분 정도 걸어가면은 되게 멋진 전망대가 있어서 거기 걸으면서 산책하고 배 좀 꺼트리고 이 배부른 영도를 떠나보겠습니다.
영도 왔다가 먹고만 나가네.
<laughs> 부산 is good!
부산 is good!
Is good!
너무 심플 간단한데?
아주 good!
<laughs> 서울에는 이런 슈퍼마켓도 없잖아 이제. 다 편의점이잖아. 그래도 여긴 다 남아있어 이렇게 슈퍼.
근데 너무 정겨워.
여기도 언젠간 사라지겠지? 다 재개발하겠지?
그렇겠지? 재개발이 그 아파트나 이런 거 말고 그냥 이거를 그대로 유지한 채 약간 유럽의 예쁜 마을처럼.
근데 우리나라 스타일 알잖아. 우리나라는 다 갈아엎어야 돼.
<laughs>
싹 갈아엎어야 재개발이야.
와, 여보, 경치 봐.
그러니까 와, 이제 슬슬 그 전망대 나오나 보다.
와, 진짜 멋있다. <laughs>
아, 여기도 멋있다. 여기는 진짜 아는 사람만 올 것 같은데?
그지?
와, view가 너무 좋은데?
다 보인다.
저 다리가 레인보우 브릿지?
레인보우 브릿지.
원래 다리 이름이 뭐야?
그건 모르겠어. 저거 내가 찾아볼까? 여기가 진짜 고구마 시배지야. 대마도에서 고구마 처음 보고 여기다가 심어본 거지. 제가 고구마 참 좋아하거든요. 여보, 이게 그 시초야, 고구마의 시초. 이 땅이 그런 땅이야.
여보 감사해야겠네.
감사합니다. 조엄님께서 고구마를 들여오셨다. <laughs>
고구마의 전래는 문익점의 목화에 필적한 사건이래.
여보, 목화는 알면서 고구마는 몰랐어.
그러니까.
<laughs> 조엄님, 기억하라고. 조엄. 고구마는 조엄.
그래.
목화 씨는 문익점. <laughs>
이거 아는 사람 몇 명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여기 왜 그런 고구마 빵 같은 거 안 팔지?
그럼.
고구마 빵 팔면 내가 사 먹을 텐데.
이거 밤고구마 좋아하잖아.
아니요, 저 호박고구마 좋아하는데요.
<laughs>
호박고구마 좋아하는데요?
지금 밤고구마 심으신 어? 농부님 앞에서 무슨 말이야 지금.
감사합니다. 저 밤고구마도 좋아해요. 고구마는 솔직히 다 좋아해요. 그게 살이 자꾸 쪄서 문제지. 고구마가 잘못인 게 아니라 제가 잘못이에요.
<laughs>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지금 버스 타고 영도 나와서 여기 부산항 자갈치 시장 쪽으로 왔거든요. 근데 완전 다른 데 온 것 같지?
자갈치.
남포동 이런 거 있는 거 알았어?
어떻게 알아 이걸? 우리가 이런 거 외국에서 볼 때마다 서울이 제일 멀었잖아.
어.
서울이 제일 가까워.
와, 진짜 가깝다.
330km. 항상 서울이 막 10,000km, 15,000km 이랬잖아.
진짜 저 끝에 있었거든?
서울이 제일 가깝고 제일 먼 데가 지금 뉴욕. 남미는 없나? 우리가 남미 땅끝 갔을 때 서울이 몇 킬로였는지 기억나? 17,500km 정도 됐었어.
우리 근데 이제 300km 남은 거야?
아, 그렇지. 저기 자갈치 쪽으로 갈까?
저희 이제 자갈치 시장 쪽으로 왔거든요? 근데 여기로 쭉 올라가면은 이제 곧 없어지는 골목이 있대. 그래서 한번 가보고 싶어. 한 한 달 뒤부터 이게 서서히 하나씩 점포를 정리한다고 들었는데.
나 나한테 꼬막냐고 5,000원만
여기 아까 우리 멀리서 봤던데.
그 오페라하우스.
<laughs> 여기 자갈치 하우스.
부산의 오페라하우스, 자갈치 하우스.
부산 자갈치 하우스. 만약에 여기가 외국이었으면은 뭔지 알지?
그렇지. <laughs>
여기가 딱 관광 명소라고 꼭 가야 하는 포인트.
여기 쭉 거기네. 여기부터가 그거네.
꼼장어지 연탄불.
꼼장어 골목이네, 여기가.
그렇지. 연탄불에 꼼장어.
여기가 꼼장어 골목이구나. 여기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자갈치 시장 새로 건물 지은 대로 이렇게 옮겨간다고 들었거든요. 이 골목 풍경을 이제 볼 수가 없는 거지.
됩니다. 안에 오세요.
아쉽다.
연탄불입니다.
아, 기네, 이게 되게.
아, 연탄불에 구워주네.
아, 어, 어휴.
우와. 여보 한번 골라보세요.
오랜만에 관심 받으니까 좀 긴장되는데?
<laughs> 여기 이렇게 노포가 쭉 있잖아요. 근데 하나씩 정리를 하고 다른 곳으로 이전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건물로 싹 들어가는 거지.
근데 저는 부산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이런 거거든요.
요런 감성.
요런 감성. 근데 이제 이거를 못 본다고 하니까 좀 아쉬워.
처음 왔는데 마지막이 됐어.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인 거예요. 꼼장어는 물론 먹을 수 있지. 어디서나 먹을 수 있지만 이 골목에서 먹지 못하는 거잖아. 이 감성을 못 느끼는 거잖아.
요런 골목 감성은 이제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직
근데 우리도 몰랐잖아. 없어지는 것조차 몰랐는데 우연히 TV에서 보고, 아, 이게 사라진다고 듣고, 그래서 온 거잖아.
응.
그것도. 근데 사실 이 골목이 장단점이 있긴 하잖아. 이게 뭐 감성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뭐 위생적이라든지, 도로 불편한 거라든지, 그런 단점이 있긴 한데, 그래도 또 사라지는 거에 대한 아쉬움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길이 좁아지니까. 맞아.
근데 또 부산 분들은 여기 잘 안 오신대. 우리 같이 여행 온 사람들은 많이 와도 부산 분들은 잘 안 오신다고 하더라고, 오히려.
응. 아무튼 난 많이 먹어야겠어요.
한번 봅시다.
응.
마지막 이 노포 감성이 담긴 꼼장어.
근데 이 골목이 사라지는 거잖아. 이제 이 감성 못 느끼는 거잖아. 어디 가야 되냐? 너무 많아가지고.
이쪽은 식당이고 이쪽은 노포거든?
연탄 뿌리고 국내산입니다. 바로 잡아서 해드려요.
아.
연탄 뿌리고 국산이고 일로 와요.
여기서 먹을 사람 없는데, 그럼 고성 거제 할매집으로 오늘 왔습니다. 여기로 왔어요. 보니까 양념이랑 소금이 있는데 양념이 좀 많이 먹죠? 양념 소자로 주세요. 아, 사장님 여기가 다 곧 정리돼가지고 이전한다면서요? 저 뒤에 건물로? 아, 그게 올해 여름쯤에 다 되는 거예요?
여름에는 못 갈 것 같아요.
어쨌든 예정은 돼 있는 거예요?
예정은 올해, 예, 올해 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 거리가 그럼 싹 다 전부.
예, 여기는 우리가 있는 데는 4차선 도로가 생기고.
아, 여기 도로가 생기고.
예.
아, 아니 차가 많이 막히나? 여기가 왜 도로를 크게 내는 거지?
근데 여기 분위기 너무
분위기는 이제 사라지겠네요, 그럼.
그렇지. 이게 이제 노포 분위기는 이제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이긴 하구나. 맛있게 해주세요.
네.
여보, 여기 할머님이 그러셨어. 대구 손님들 사돈 대접하지.
저 대구 사람이에요.
<laughs>
맛있게 해주세요.
이 뒤에 건물로 간대.
아, 여기? 아,
여기 뒤에 건물이 있는데 여기로 다 이전을 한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싹 다 도로가 되는구나.
그렇구나. 진짜 이 분위기가 하나도 안 남겠네? 그지? 뭔가 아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어쨌든 좋은 집으로 가는 거잖아.
뭐 시대의 변화를 거스를 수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제 껍데기 벗겼는데 움직이잖아. 근데 좀 징그럽긴 하다. 나 미안하다, 야.
내가 어렸을 때 할머니 집에 살았거든? 근데 거기가 주택이었는데, 이사 가고, 거기를 땅을 팔았어. 거기를 싹 밀고 공영 주차장을 만든 거야.
아, 진짜?
어.
지금도 주차장이야?
그래가지고, 지금도 주차장이야. 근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거기서 크다 보니까, 거기 막 마당도 있고 이랬단 말이야. 거기 감나무가 있어가지고, 내가 막 감나무 타고 놀았거든? 근데 그 큰 감나무도 없고, 내가 살았던 그 옥탑방도 없고, 그냥 주차장, 공영 주차장.
그렇지, 아예
그냥 그게 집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할 만큼 그냥 딱 시멘트로 발려져 있더라고. 그때 되게 그때 되게
그런데 그건 조금 그렇다.
<laughs> 그랬거든? 물론 돈을 받고 판 거고 산 사람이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데 그냥 뭔가 아쉽더라고. 되게 많이. 여기 사람들도 물론 더 좋은 데로 가고 그렇겠지만은 여기에 추억이 있는 사람들도 물론 꼼장어는 어디서나 먹을 수 있지. 근데 이게 싹 사라지고 도로가 생긴다는 거잖아.
그렇지.
조금 아쉬울 것 같아, 많이.
우리나라는 재개발 이런 거를 너무 싹 갈아엎고 하는 게 한국 특이야.
싹 다.
싹 다 갈아엎어야 속이 후련한가 봐, 우리나라는. 나 대선 처음 먹어봐.
아, 여기는 지방술이니까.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려, 카메라.
아르지닌이 들어가 있습니다. 피로 회복에 좋은 대선.
<laughs> 소주가 피로회복에 좋대?
<laughs> 아르지닌.
<laughs> 대선 한번 맛봅시다.
대선의 맛을 느껴봐.
이것이 부산의 맛인가요?
이 분위기를 느끼면서 먹을 수 있는 마지막 날이야. 근데 나는 그 집을 떠날 때 그때가 마지막인지 몰랐어. 근데 다시 가서 보니까 그 마음의 준비도 못하고 가서 보니까 너무 벙쪘던 거지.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인지 알고 와서 먹으니까 조금 마음의 준비는 할 수 있는 것 같아.
우리 부산 사람 아닌데 너무
하고 싶을 때 할 수 없는 거는 진짜 속상한 것 같아. 그런 날이 있을 수 있잖아. 그때 그 꼼장어 다시 먹고 싶은데. 근데 이제 못하니까. 와, 감사합니다.
양이 많은데?
제가 많이 드린다고 했죠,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탄불도 한번 찍으세요.
아, 밑에 연탄이었구나.
아,
그냥 먹으면 돼요?
뼈.
아, 뼈가 없대요, 뭐. 드셔보이소. 약간 난 낙지 같아. 낙지볶음 느낌이야. 비주얼이. 맛있어?
익숙하게 맛있는 맛? 근데 이 꼼장어 식감이 엄청 탱글탱글해. 젤리 먹는 것 같아.
<laughs> 딱 먹고 먹어야지.
<laughs>
짠.
부산 패키지.
<laughs>
양념 진짜 맛있어.
맛있는데?
맛있지? 엄청 탱글탱글하거든요? 근데 그 안에 육즙이 있어가지고 씹을 때마다 뭐가 이렇게 팡팡 나와요.
기대 이상인데?
여기 내장이거든. 요렇게 동글동글한 요 애들이 다 있잖아.
이게 맛있는 거예요?
여기에 살아있는 애들만 여기 있어요.
아,
죽은 애는 여기 없어.
내장이.
요거는 올 때 목 하나에 있는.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침에 혹시 모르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요런 감성이 사실 노포 감성이잖아.
삼촌
아, 찍고 먹으려. <laughs> 아, 다 싸줘봐.
내가 하나 싸줄게요.
어머님이 걱정하시잖아. 3,000원이 안 드시냐고.
삼촌 내가 하나 싸줄게.
그래. 부산 패키지?
응, 부산 패키지. 상추도 엄청 맛있다. 맛있지?
식감 너무 좋다. 내 스타일.
맛있어.
그리고 여기 사라지기 전에 한번 꼭 놀러 오세요.
이 감성이 이 꼼장어를 더 맛있게 하는 것 같아요.
이 감성이 너무 좋다.
내 입으로 사라져라.
부산의 낭만을 대표하는 맛인 것 같아요.
부산 사람 다 드셨어?
제가 대구 사람이지만 오늘만은 부산인의 감성으로 위하여.
아, 좋다. 야, 요 카메라 액정으로 보이는 이 감성이 좋다. 프레임 안에 여보랑 이 꼼장어랑 연기랑 이렇게 나오거든? 되게 이뻐.
술 한 잔 따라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몇 시예요? 토요일 아침이세요? 아니면은 저녁이세요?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밤이신가요?
그냥 짠하자고 해야겠다.
평일이신가요?
여러분 짠.
짠!
여러분 짠.
짠!
아, 약 올리는 거야?
<laughs> 아니, 드시러 오시라고.
아,
<laughs> 한국인이 디저트는 뭐다? 볶음밥!
와우.
감사합니다.
아, 이거 맛있겠다.
<laughs>
아, 맛있다.
하나 올리고 밥을 이렇게 올리고, 그리고 양파도 너무 맛있어. <laughs> 응? 나는 밥을 먹으면 한 숟가락 한 숟가락이 행복하다. 우리가 삼시세끼 밥 먹잖아. 나는 밥을 먹는 게 아니라 행복을 챙겨 먹는 거야.
요즘 너무 행복한 것 같은데, 여보.
<laughs> 근데 그 행복이 맛까지 있으면은 찐으로 행복해. 찐찐. 아, 아쉽다. 점점 사라진다.